연속함수의 성질에서 연속함수랑 연속함수를 곱하면 연속함수가 된다는 건 했었지. 자, 그러면 연속이랑 불연속을 곱하면 뭐 연속이 될 수도 있고 불연속이 될 수도 있겠지. 그래서 연속이랑 불연속을 곱해서 연속이 되기 위한 조건을 한번 찾아볼 거야. 자, 위에 여기 좀 정리된 게 있는데 요거는 이따가 어, 예제를 풀고 난 다음에 다시 정리하는 걸로 하고 예제를 먼저 한번 풀어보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 차 함수 에프엑스와 오른쪽 함수 지엑스에 대하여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다. 에프엑스를 구하여라. 에프엑스는 이 차 함수라고 했으니까 에프엑스는 분명히 연속인 함수야. 실수 전체에서. 에프엑스는 연속, 그 다음 지엑스는 불연속이지. x는 영과 이에서 불연속이야. 그래서 연속 곱하기 불연속해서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게 하는 에프엑스를 구하라고 했어. 자, 연속이라는 거는 함수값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은 건데 극한값이라는 게 좌극한 우극한 같을 때 존재하는 거지. 그래서 함수값 좌극한 우극한 같을 때 우리는 연속이 된다라고 할 수 있고, 그 다음 지엑스는 x는 영과 x는 이 이외에서는 다 연속이지. 이 구간에서도 연속, 이 구간에서도 연속. 그러면 x가 영일 때와 x는 이일 때만 연속이 되게 해주면 되는 거야. 이 곱이 연속이 되게 그 값을, 그 함수를 잘 잡아주면 되는 거야. 해보자. 자, 에프엑스가 이 차 함수라고 했으니까 x제곱 플러스 엠엑스 플러스 n이라고 두고, 그 다음 x는 영에서 에프엑스, 지엑스가 연속이 되게 할 거고 x는 이에서 에프엑스, 지엑스가 연속이 되게 할 거야. 그러려면 함수값, 좌극한, 우극한을 각각 구해서 얘네들이 다 같다 해주면 되겠지. 여기도 함수값, 좌극한, 우극한 구해서 얘네들이 모두 같다 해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먼저 함수값 에프엑스, 지엑스의 함수값은 에프영, 지영, 에프영, 지영은 에프영은 여기다 영 대입하니까 n이야. 지영은 그래프에서 영일 때의 함수값 마이너스 일이지. 마이너스 일. 자, 이게 에프영, 지영이고, 그 다음 좌극한, 우극한. 근데 에프엑스가 연속인 함수잖아. 에프엑스는 연속인 함수. 자, 요 부분이 전부 에프엑스에 관련된 거고 여기가 지엑스일 텐데 에프엑스는 연속이니까 어차피 함수값 좌극한, 우극한 다 똑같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요건 다 n이니까 이제 신경 쓸 거 없고 지엑스 쪽만 보자. 이제 limit x가 영에 가까이 갈 때 지엑스 영 마이너스로 가까이 갈 때 영 마이너스로 가까이 갈 때 지엑스는 마이너스 일. 자, 극한값 마이너스 일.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일. 우극한 x가 영 플러스로 가까이 갈 때 지엑스 영 플러스로 가까이 갈 때 지엑스 일이지. 그래서 여기에 일.
그리고 x는 영에서 에프엑스, 지엑스가 연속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 세 개의 값이 모두 같아져야 돼. 즉 마이너스 n과 n이 같으므로 이거 이항하면 이엔은 영, n은 영이 되는 거야. 자, 두 번째, x는 이에서의 함수값 좌극한, 우극한. 자, 함수값 에프 이, 지 이. 자, 에프 이는 여기다 이 대입했으니까 사 플러스 이엠 플러스 n 됐고, 그러면 에프엑스는 연속이니까 어차피 함수값 좌극한, 우극한 똑같을 거고, 그 다음 지엑스에 대해서만 생각해보면 지이는, 지이는 이일 때의 함수값 일이지. 일. 좌극한 x가 이 마이너스로 갈 때 지엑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로 갈 때 지엑스, 마이너스 일이지. 그 다음 우극한 이 플러스로 갈 때, 이 플러스로 갈 때 지엑스의 극한값 일, 여기에 일. 그리고 x는 이에서 에프엑스, 지엑스가 연속이 돼야 되니까 이 세 개의 값이 모두 같아야 돼. 즉 얘네 둘 같아야 되고, 이걸 이항해주면 아까랑 똑같이 이거의 두 배는 영이니까 이 값이 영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둘을, 여기 있는 둘을 연립해주면 m은 마이너스 이, n은 영이 되고, 그래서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는 거야. 풀이가 되게 긴 것 같지만 사실은 자꾸 풀다 보면 이것도 빨리 할 수는 있어. 근데 그래도 어쨌든 길긴 하잖아. 자, 이거는 서술형일 때는 이렇게 x는 영일 때 이일 때 나눠서 다 해줘야 되긴 하는데, 이거 개념을 좀 이해하고 나면 조금 더 쉽게 풀 수 있어. 여기에서 연속이랑 불연속인 함수를 곱했는데 이걸 다시 체크를 좀 해보면 요 부분이 에프엑스였고 이 부분이 지엑스 쪽이었어. 얘네 둘을 곱하고 있잖아. 그리고 지엑스는 불연속이었는데 함수값 좌극한 우극한에서 마이너스 일, 일 해서 얘네들이 이미 달라져 버렸지. 다른데 뭔가를 곱해서 얘네들을 다 같게 만들어야 돼. 근데 얘네들 값이 다르잖아. 그럼 같아지려면 얼마가 되는 수밖에 없어. 같아지려면 영으로 만드는 수밖에 없지, 그치? 여기 영이 아닌 다른 수를 곱해가지고 이 이미 다른 숫자들을 같게 만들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여기 곱하는 이 값은 영이 돼야 돼. 즉 n이 영이 돼야 되는 거야. 마찬가지야. 여기 얘가 에프엑스였어. 에프엑스 쪽이었고 이쪽이 지엑스 쪽이었는데 이 둘을 곱해서 이제 연속이 되게 하려고 하는데 지엑스에서 함수값 좌극한 우극한 다르지. 다른데 뭔가를 똑같은 값을 곱해서 똑같은 숫자를 곱해서 얘네들 세 개가 다 똑같게 만들어야 돼. 그러면 얘네들이 다르기 때문에 영으로 똑같은 숫자를 만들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곱할 때 얘네들이 전부 영이 돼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사 플러스 이엠 플러스 n이 영이 될 수밖에 없어.
근데 다시 생각해보면 n이 뭐냐면 n은 여기 x가 영에서 불연, 지엑스가 불연속이었잖아. 그래서 요 영을 대입한 값, 그게 n이지. 에프 영이었던 거야. 마찬가지로 사 플러스 이엔 플러스 n은 뭐냐면 지엑스가 x는 이에서 불연속이어서 그거에 대해서 쭉 확인을 해봤는데 지엑스가 x는 이에서 불연속이었다. 그래서 x는 이에서 에프엑스의 함수값을 찾아보니까 그게 요거였잖아. 이게 에프 이잖아. 결국은 얘네들이 연속이 되기 위해서는 에프 영도 영이고 에프 이도 영이 돼야 되는 거야. 에프 영도 영이고 에프 이도 영이어야 돼. 지엑스가 불연속이 되는 두 점에서 에프엑스는 영이 돼줘야 되는 거야. 그 말은 에프엑스는 영이 x는 영과 이를 두 근으로 가진다는 거지. 그렇게 하면 훨씬 더 쉽게 풀 수 있어. 두 번째 방법을 보면 에프엑스는 연속이야. 근데 지엑스는 영과 이에서 불연속이지. 그러면 불연속이 되는 이 점을 에프엑스가 근으로 가지면 돼. 에프 영도 영이고 에프 이도 영이 되게. 그래서 에프엑스는 이 둘을 근으로 가지니까 x 곱하기 x 마이너스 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라는 함수가 된다는 거지. 훨씬 간단하지. 이걸 정리한 게 아까 제일 처음에 그냥 넘어갔던 이 부분이야. 연속 곱하기 불연속해서 연속이 되게 하기 위한 조건은, 자, 한 함수는 에프엑스는 연속이고 지엑스는 x는 a와 b에서 불연속이라고 했을 때 이걸 곱해서 연속이 되게 하려면 불연속이 되게 하는 이 두 점을 연속인 함수가 근으로 가지면 되는 거야. 에프에이도 영이고 에프비도 영이 된다면 이 두 함수를 곱해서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되게 할 수 있어. 자, 요 개념을 좀 이해를 했으면 좋겠어. 문제를 쉽게 풀 수 있기 때문에. 자, 그 다음 이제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 하면 어떻게 될 것인가? 뭐 불연속이랑 불연속 곱했으니까 당연히 불연속이 되겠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불연속이랑 불연속을 곱해서 연속이 될 수도 있어. 자, 그런 예를 하나 본다면 에프엑스 함수 여기 있지, 그치? 에프엑스 이렇게 생겼어. 불연속이지. 지엑스 이렇게 생겼어. 불연속이지. 근데 에프엑스랑 지엑스를 곱해볼 건데 곱한다는 거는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 곱해주면 일이랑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는 거니까 마이너스 일이지.
자, x가 영보다 클 때, 그때 두 함수를 곱하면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일에서 마이너스 일이 되지. 결국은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도 곱하면 마이너스 일, 영보다 큰 부분도 곱하면 마이너스 일. 곱한 함수는 이렇게 생기는 거야. 지금 이 함수가 y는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의 함수, 연속인 함수로 바뀌는 거지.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을 해도 연속인 함수가 될 수 있다는 예를 보여주는 거야.